안녕하세요. 저는 아프리카에서 타로 카드 컨텐츠를 진행하고 있는 BJ 약간 파랑이라고 합니다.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로또 8년 해가지고 당첨되신 분의 행운을 15년 동안 타로를 하신 분이 한번 합이 23년이에요.
네. 아, 둘 다 장인이시네요.
<laughs> 그렇죠. 둘 다
예.
예.
장인인데 한번 로또 장인과 타로 장인의 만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타로 한번 시작해 주시죠.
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카드가 골든 타로라고, 예, 금전을 보기 제일 좋은 카드라서 좀 반짝반짝한 카드인데, 제가 이제 당첨자분께 6장의 카드를, 예, 선택을, 예, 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자, 6장을 보도록 할게요. 카드 그림이 조금 어둡기는 한데
네.
그렇죠.
전반적으로 나쁘진 않습니다. 지금 당첨자님의 현재 모습에서 마법사 카드가 나왔어요. 마법사 카드는 이 보시면은 타로 카드에 있는 모든 요소를 다 어우를 수 있는, 여기 기뉴다님 확인하시면 여기 동물 12마리가 다 있죠.
마법사 카드. 그렇죠.
예, 12띠를 다 어우르고 있는 카드인데, 지금 방해 카드에서 허미트, 예, 이거는 은둔자 카드입니다.
12지.
이 마법사가 기운을 발휘하지 않아야 된다는, 예, 그래서 지금 정말 잘하고 계신 거예요.
아, 당첨 사실을
그렇죠.
와, 당첨 사실을 숨기고 있는
알리지
예, 이게 정말 잘하고, 이게
거구나.
않고!
지금 카드가 제가 봤을 때 금전운에서 너무 좋게 나온 부분이 많이 있거든요.
우와!
또 힘 카드가 나왔어요. 내면에 원래 금전운이 있으셨던 분이에요. 이게 언제
아,
음,
발휘가 됐나 봤더니 에이스 스워드라는 거는 결정을 정확하게 할 때, 그러니까 사실 말 그대로 랜덤으로 돌리거나 자기가 찍었던 게 아니라 칼이 정확하게 있다는 건 누군가에게 무기를 받았을 때, 그때부터 힘이 발휘가 된다라고 보면, 지금 진짜 그래요.
오. 진짜 소름 돋았다, 나 방금.
오, 진짜.
저 지금 저도 한 15년 했기 때문에 제 방송 보시는 분들도 알지만 거짓말은 안 합니다. 그리고 사실 여기서 제일 궁금하실 게 미래 카드일 것 같은데요. 미래 카드에서 달 카드가 나왔어요. 이 달 카드는 조금 안 좋은 카드입니다.
어,
금전은 이렇게 좋으신 분이 갑자기 미래가 안 좋다? 막 탕진한다? 예, 이런 뜻이 아니라 달 카드는 외로운 길을 간다 라는 뜻이거든요.
어?
아, 그러니까 혼자 당첨금 이렇게 몰래 이렇게 외로운 길을 간다.
예, 그래서 맞습니다. 핫세님 말씀하신 거, 그리고 지금 당첨자님 하시는 것처럼 알리지 마셔야 돼요. 끝까지. 예, 가족들한테도 지금 안
아,
아.
알리셨다고 하고 누나들 뭐 이렇게 있으시다고 했는데 안 알리셨다고 했잖아요.
예,
그 길이 맞습니다.
아, 그럼 약간 그런 건가요?
이거는 예,
뭐, 예를 들어 가족이 정말 큰 돈이 필요해도 그 선뜻 주는 게 아니라 좀 이렇게 좀 고민을 많이 하시다가 결정해야 되고.
그렇죠. 사실 이거는 알려지게 되면 운이 뺏겨 나가요. 그래서 아까 전에 말했던 게 이 은둔자라는 사람이 사실 능력이 없어서 숨어 지내는 게 아니라, 혹시 기뉴다님 반지의 제왕 영화 보셨나요?
운전자 카드. 네네네네.
그 회색의 간달프가 있고 백색의 간달프가 있잖아요.
예, 예.
네네, 그렇죠.
회색의 간달프는 능력을 발휘 안 하고 숨어 지내죠.
네.
원래는 마법사잖아요.
어, 그렇죠.
그러니까 원래는 마법사세요. 당첨자님이. 근데 숨어 지내는 게 맞는 거죠. 이게 정확하게 나왔기 때문에
요,
저 지금 당첨자분의 반응을 봤거든요.
네.
저도 지금 이렇게 사실 이렇게 소통하면서 봐야 되는데, 예, 그래서 그리고 이 힘카드가 지금 내면에 깔려 있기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로또를 진행하고 계시잖아요.
오, 그래서, 네.
아마 예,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마 예, 적어도 예, 중박 이상은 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
어떻게 보면 금전운에서는 최고의 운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쵸.
그런 분의 운을 봤으니까 저도 오늘 좋은 기운 받아서 내려가자마자 편의점을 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